리틀엔젤 한국어. 으악, 벌레는 너무 징그러워. 벌레가 싫어요. 너무 무서워요. 꿈틀 꿈틀 징글 징글 벌레가 싫어요. 아니야, 벌레는 귀여워. 나비는 알록달록해. 귀뚜라미는 노래를 잘해. 무당벌레는 날개가 멋져. 벌레는 우리 친구. 어, 이거 뭐지? 으아, 물릴 것 같아. 벌레가 싫어요. 너무 무서워요. 꿈틀 꿈틀 징글 징글 벌레가 싫어요. 얘들아, 이건 그냥 지네야. 지네는 다리가 많아. 달리기가 무척 빠르지. 위아래로 재빠르게 움직여. 정말 신기하지. 어? 이게 뭘까, 베이비존? 벌레가 싫어요. 너무 무서워요. 꿈틀 꿈틀 징글 징글 벌레가 싫어요.
와, 개미가 엄청 많네. 씩씩한 개미가 간다. 높은 곳에도 척척 올라가. 개미는 부지런하고 일을 잘하지.
안녕 얘들아, 우리 같이 벌이랑 놀아볼까? 좋아요. 벌레가 싫어요. 너무 무서워요. 꿈틀 꿈틀 징글 징글 벌레가 싫어요. 여기 벌들이 일하고 있는 것 좀 봐. 윙윙윙 벌들이 난다. 벌은 꽃을 빨아먹고서 꿀을 만들어내지. 벌은 대단해. 여기서 무슨 소리가 들려, 베이비존? 벌레가 싫어요. 너무 무서워요. 꿈틀 꿈틀 징글 징글 벌레가 싫어요. 아니야, 달팽이도 우리 친구야. 달팽이는 정말 느리지. 느릿 느릿 움직이지만 과일, 채소 모두 잘 먹는 먹보 달팽이. 여기 예쁜 거미도 있어. 우와! 벌레가 싫어요. 너무 무서워요. 곤충 곤충 징글 징글 벌레가 싫어요. 우리가 거미를 도와주자. 벌레가 좋아요. 무섭지 않아요. 작고 귀여운 우리 친구 벌레가 좋아요. 하하, 얘들아 잘했어.
정말 기특하구나.
어때? 하나도 안 무섭지? 어머야!
자, 아기나무를 심어볼까?
나무의 자리를 파보자 우리 모두. 그리고 기다리면 쑥쑥 자라나지. 나무를 심을 땐 먼저 땅을 파보자. 그러면 우리 나무는 쑥쑥 자라나지. 베이비존은 어디 갔지? 까꿍! 땅 파서 나무에 집을 만들어주자.
나무도 우리처럼 크게 자라날 거야.
나무는 벌레들의 집이 되어줄 거야. 신나게 땅을 파보자. 나무를 심는 거야. 우와, 무당벌레야.
신나게 땅을 파보자. 나무를 심어보자. 나무는 다람쥐들의 집이 되어줄 거야.
과일나무에서는 과일도 열린단다. 나무는 새와 벌들의 집이 되어줄 거야.
우리가 판 구멍에 나무를 심어보자. 물을 주면 좋아해. 쑥쑥 자라날 거야.
이게 우리 나무야. 뿌듯해. 정말 멋져. 아직 아기 나무지만 쑥쑥 자라나겠지.
나무의 밑을 덮어주자. 흙으로 채우면 돼. 더러워져도 괜찮아. 손으로 흙을 모아 구멍을 채워보자. 나무는 흙 속에서 쑥쑥 자라날 거야. 쿵쿵쿵 밟아봐. 땅을 꾹꾹 밟아줘.
나무 심기는 즐거워. 나무야 잘 자라렴. 나무가 목마르지 않게 물을 주자.
<laughs> 이제 씻어볼까?
간지러워. 다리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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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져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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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엄마 저를 도와줘요. 계속 긁어봐도 간지러워.
아가야, 모기에 물렸네. 긁어서는 안 돼요. 연고를 바르면 괜찮아질 거예요.
와!
이런 다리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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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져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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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빠 저를 도와줘요. 계속 긁어봐도 간지러워.
긁으면 다 빨개져. 긁어서는 안 돼요. 연고를 발라봐요. 괜찮아질 거예요.
고마워요, 아빠.
저게 뭐지? 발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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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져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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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엄마 저를 도와줘요. 계속 긁어봐도 간지러워.
아가야. 피부가 아프면 긁어서는 안 돼요. 연고를 바르면 괜찮아질 거예요.
딸기 맛있다. 목이 간질간질간질 간지러워져요. 간질간질간질 뭐지? 오, 저를 도와주세요. 계속 긁어봐도 간지러워.
아빠도 이럴 때 긁어서는 안 돼요. 연고를 바르면 괜찮아질 거예요.
휴, 고마워요.
난 작은 아기 거미 집에 가야 해. 저 거미줄로 돌아가야 해. 조심스럽게 살금살금. 나는 할 수 있어. 힘내자. 자, 간다. 나는 아기 거미 정말 작지. 세상은 나에게 너무 커. 아무도 모르게 가야 해. 거미줄 집으로 가야 해. 얘들아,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자.
큰일이다. 얼른 가자.
난 작은 아기 거미 집에 가야 해. 저 거미줄로 돌아가야 해. 조심스럽게 살금살금. 나는 할 수 있어. 힘내자.
작은 아기 거미 나간다. 차를 타고 간다. 싱싱싱. 장난감에 깔리지 않게 조심해서 집에 가야 해.
날아라!
오, 비행기가 날아온다.
아, 저기 거미가 있어.
난 작은 아기 거미 집에 가야 해. 내 거미줄로 돌아가야 해. 가족들이 있는 집으로 갈래. 누가 나를 제발 도와줘.
다리가 붙었어.
나는 작고 작은 아기 거미. 나는 물이 싫어 무서워. 물을 뿌리지 마 저리 가. 얼른 가고 싶어 집으로.
난 물이 싫어.
어머나, 아기 거미잖아.
우리가 도와주자. 작은 아기 거미야, 집으로 가자. 저 거미줄로 데려다 줄게. 작은 아기 거미야, 괜찮을 거야. 우린 친구잖아, 걱정하지 마. 작은 아기 거미야, 여기 있어. 작은 아기 거미야, 괜찮아. 거미줄 집으로 안전하게 잘 갈 수 있게 도와줄게.
정말로 나를 도와주는 거야?
아기 거미야, 할 수 있어.
난 작은 아기 거미 드디어 도착. 작고 편안한 나의 거미줄. 꼬마 친구들은 정말 친절해. 멋진 친구들아 정말 고마워.
작은 아기 거미야, 힘을 내. 다치지 않도록 해줄게. 거미줄 집에 잘 들어가. 건강하게 지내 또 만나자.
얘들아, 고마워. 조심히 다닐게. 와, 집에 왔네.
우리가 해냈어. 안녕. 공받아 베이비존. 베이비존, 나랑 미끄럼틀 타자. 좋아. 못해. 다 모인다. 난 무서워 못해. 올라가는 건 너무 무서워.
나만 믿어봐 할 수 있을 거야. 거미와 함께면 무섭지 않아요. 우리 함께 같이 올라가 볼까요? 천천히 거미와 할 수 있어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봐요. 엄청 쉽죠? 하나 둘 셋 같이 해봐요. 무서워 보여요. 난 할 수 없어요. 떨어지면 아야 엄청 아플 거야. 작은 분홍색 거미야 도와줘. 거미와 함께면 무섭지 않아요. 우리 함께 같이 올라가 볼까요? 천천히 거미와 할 수 있어요. 철봉을 타고 올라가 봐요. 엄청 쉽죠? 하나 둘 셋 같이 해봐요.
무서워 보여요. 난 할 수 없어요. 떨어지면 아야 엄청 아플 거야. 작은 파란색 거미야 도와줘. 거미와 함께면 무섭지 않아요. 우리 함께 같이 올라가 볼까요? 천천히 거미와 할 수 있어요. 구름다리를 타고 건너가봐요. 엄청 쉽죠? 하나 둘 셋 같이 해봐요.
엄청 큰 놀이기구 할 수 있을까? 우린 할 수 있어. 천천히 해보자. 우린 할 수 있어. 함께 해보자. 우리 모두 다 베이비 존도 함께. 우리 모두 다 같이 올라가 볼까요? 천천히 조심조심 해보아요. 거미와 함께면 할 수 있어요. 거미와 함께하면 무섭지 않아요.
와, 재밌어 보인다. 하지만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우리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모두 다 즐겁게 놀았나요? 오, 귀여운 거미 친구들 있네요. 다음에 또 같이 놀아보아요.
잘가 귀여운 거미 친구들아, 다음에 또 같이 놀자. 우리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제 집에 가서 엄마와 놀아요. 고마워.
잘가, 귀여운 거미들아. 오늘 정말 즐거웠어.